한 가지 고백을 하면서 설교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긴장되시죠? 저 고백한다 그러니까 사랑의 고백이 아니고요. 제가 일부 임직식에 맞게 설교를 준비했어요. 2부 때는 제가 깜빡하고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의 임직식이 있었는데 그 설교가 조금 짧습니다. 그죠? 일부의 그 시간에 맞추느라고 준비했는데 맛있는 떡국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짧고 굵게 집중해서 말씀 들으시고 밑에 내려가서 친교의 시간을 가지시며 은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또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가장 핵심이 되는 그 부분을 잘 정리해 주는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많은 교회들이 건강하게 서지 못하는 이유, 그리고 섬김이들이, 재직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섬기지 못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이 무엇인가 일들은 많이 하려고 하는데 그 과정 가운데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일은 열심히 하는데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예수님을 닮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가 건강하게 서지 못하고 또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만 그 가운데 재직들이, 섬김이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스타일로 하려고 하지 예수님의 스타일로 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교회를 피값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너희들의 방법이 아니고 교회의 머리인 나의 방법, 내가 가르쳐준 방법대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그런 모습대로 섬기라고 사역하라고 하시는데, 많은 성도들은 예수님 나는 50%만 예수님의 스타일로 하고 나머지 50%는 나의 스타일로 할게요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니까 그냥 예수님 50% 그리고 나머지는 예수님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그런데요, 예수님의 way로 50% 그리고 나의 way로 50% 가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 50%, 내가 50%. 우리의 사역들이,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제가 그냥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천재가 아닌데요, 그냥 이런 formula가 만들어졌어요. 50% 예수님 way 플러스 50% my way equal no way. 네. 예수님 50%만 그리고 내가 50%만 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렇죠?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냥 열심히 예수님의 스타일이 무엇일까요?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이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그것을 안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way로, 예수님의 스타일로 주님의 사역을, 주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섬겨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반복되는 한 세트의 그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14절에 나오고요, 17절에 나옵니다. 반복되는 한 세트의 단어들. 자, 어떤 것인지 보이시나요? 네, 역시 찬양되십니다. 네, 은혜와 진리, 그죠? 네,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하죠. 은혜와 진리입니다. 은혜는 grace죠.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그런 표현입니다. 진리, truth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favor를 말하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조건 없이 베푸시는 그런 favor를 말하고요. 진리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이 됩니다. 요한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예수님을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라고 하면서 그 뒤에 이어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죄의 용서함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뭐 잘한 게 아닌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리도 받았습니다. 어떤 진리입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는 진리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진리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많이들 외우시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는 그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은 진리입니다. 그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십자가 사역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은 은혜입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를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드러내셨습니다. 충만하다는 것은 풍부하다는 것입니다. 흘러 넘친다는 것입니다. 계속 공급하셔도 그 공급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와 진리의 문제는 우리가 성경을 보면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되어졌습니다. 사탄이 에덴 동산에서 공격한 것은 은혜와 진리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한번 창세기 3장의 스토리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뱀이 하와에게 던지는 질문들 우리가 살펴보면 그 질문들은 은혜와 진리에 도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3장 1절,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3장 4절에 보면요, 뱀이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2장 17절에 보면 뭐라고 하셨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그죠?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5절에 보면 뱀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사탄은 도전하는, 공격하는 그런 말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희들을 사랑하지 않아서 다 주시지 않은 것이라고 이 뱀이 말한 것입니다. 너희 눈이 밝아지면 하나님에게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너희들을 마음대로 할 수 없으니까 그 열매를 먹지 못하게 한 것이라고 뱀은 말한 것입니다. 창세기 3장 6절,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자, 어떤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아담과 하와가 뱀에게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진리로부터 멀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진리와 은혜로부터 멀어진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타락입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되는 그런 나무의 열매를 먹고 타락했기 때문에 만약에 그들이 영원히 살게 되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타락했는데 영원히 살게 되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된다면 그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은 영원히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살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있으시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아담과 하와를 생명나무가 있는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습니다. 어떻게 쫓아내시지? 참 하나님 그러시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쫓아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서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해버린 아담과 하와였지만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에덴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에 접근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접근했다면 그들은 영원히 저주받은 그런 모습으로 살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처음부터 은혜와 진리로 사람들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구속의 역사 가운데서도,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도 은혜와 진리 가운데 통치해 오셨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은혜와 진리를 가장 베스트하게 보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하나님의 진리와 은혜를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에게 예수님의 스타일은, 예수님의 웨이는 은혜와 진리로 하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가 신약에 나오는 예수님의 사역을, 복음서에 나오는 사역을 보면은요, 그 사역 가운데는 항상 은혜와 진리가, 은혜와 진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사역은, 섬김은 은혜와 진리가 밸런스가 맞추어져 있는 그런 섬김과 사역입니다. 만약에 은혜와 진리가 밸런스가 맞추어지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진리가 빠진 은혜도 위험하고요. 또 은혜가 빠져 있는 진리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가운데는 은혜와 진리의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진리가 빠진 은혜는 어떨까요? 진리가 빠져있는 은혜. 사람들은 모일 수 있지만 일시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들을 바른 길로, 그들이 변화되는 길로 이끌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리가 없기 때문에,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은혜가 빠진 진리는 어떨까요? 바른 길은 제시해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너는 틀렸다고, 그것이 아니라고, 이 길만이 맞다고 말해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사람들로 하여금 그 길을 스스로 볼 수 있고 그 바른 길로 나아가게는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은혜와 진리를 베풀어 주셨던 케이스 중에 어떤 것이 있었을까 생각해 보는 가운데 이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과 예수님께서 대화하셨던 그 장면이 생각이 났습니다. 요한복음 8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음행 중에 잡혀온 여인을 돌로 치라고 율법에서 말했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했습니다. 예수님을 챌린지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한 명씩 한 명씩 그 자리를 떠나갔습니다. 사람들이 다 떠나간 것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여자에게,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여자는 주여, 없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제가 다시 한번 읽을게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대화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그 여자가 죄인이라는 것을, 그 여자가 잘못했다라는 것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정죄를 받아야 하고 어쩌면 돌을 맞아야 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지적해 주셨습니다. 진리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여자를 정죄하지 않으셨고 그녀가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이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은혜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이 여인이 이 사건 후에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은혜와 진리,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진리를 체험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분명히 큰 변화가 그녀의 삶 가운데 일어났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베드로의 예를 하나 또 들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고통 가운데 있고 또 자신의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는 사명을 죄책감 가운데 감당하지 못하고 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요한복음 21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조반을 차려주시고 아침 식사가 끝난 후에 베드로를 불러서 질문을 하셨습니다. 질문의 내용들 기억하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죠? 예수님 똑같은 질문을 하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듯이 세 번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세 번 질문하심으로써 베드로가 잘못한 것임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진리를 말해주셨던 거죠. 잘한 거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포인트 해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질문을 할 때마다 예수님이 하신 또 다른 말씀이 있습니다. 질문을 하실 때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해 주심으로써 예수님께서는 벌써 베드로를 용서해 주셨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내가 다 용서했다. 너는 계속해서 내 양을 먹이는 그 사역을, 그 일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네, 은혜의 모습입니다. 음행한 여인을 회복시키시는 모습, 세 번씩이나 부인한 베드로를 일으켜 주시는 모습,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웨이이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스타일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섬김의 모습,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모습을 닮아가는 성도, 이러한 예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모습을 닮아가는 재직 또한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고 말씀에서 벗어난 부분들은 우리가 지적해주고 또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이 성도로서 또 교회로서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과정에는 반드시 은혜가 함께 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과정에는 반드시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혹시 우리는 진리만을 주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무시하고 마음대로 좋으면 좋은 대로 주님의 교회를 섬기려고 하지는 않았습니까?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어떠한 한 가지만을 강조하지 않았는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한번 각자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정말로 진리만을 강조하지 않았나?
나는 진리만을 강조하면서 사람들을 너무 포인트하지만 않았는지, 잘못된 것만을 포인트하지 않았는지, 아니면 반대로 나는 은혜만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일들 가운데서도 지적해 주지 않고 나는 은혜만을 강조하면서 섬기지 않았는지. 교회는 은혜와 진리가 넉넉해야 합니다. 교회는 머리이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을 닮아서 은혜와 진리가 흘러 넘쳐야 합니다. 우리의 사역은 은혜와 진리가 균형 잡힌 사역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섬김은 은혜와 진리가 균형 잡힌 그런 섬김이어야 합니다. 그럴 때 교회가 건강해질 수 있고요. 그럴 때 성도들이 말씀 안에서 강건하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임직 받으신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찬양대도 새롭게 또 임직하셨고 주님을 섬길 수 있게 되셨고, 많은 분들이 새로운 그런 다짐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또 예배 가운데 오시고 주님께 또 헌신하는 그런 오늘 날입니다. 새로운 그런 결단으로 출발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을 계속 닮아가시기 바랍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을 닮아가셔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자리에 세우든지 우리의 말과 섬김과 사역을 통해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사람들을 격려해주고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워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와 진리가 있는 모임과 섬김과 사역이 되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힘있게 증거할 수 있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